우리금융그룹 택견배틀 2010 10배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운 목소리로 어느 팀이 나올지 얘기해 주세요.
네, 제 10배틀 대전 본부전수관과 또 경기대학교 아리세의 경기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늘 굉장히 막상막하 팀이라서 기대가 돼요.
네, 대전본부 먼저 1승을 거뒀고요. 그리고 경기대학교 아리세는 아쉽게 안한비 카페에 맞춰서 패를 했습니다. 오늘 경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경기 바로 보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오늘 이 경기가 경기대학교에는 굉장히 중요한 경기입니다. 여기에서 오늘 이겨줘야지 8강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나온 김상준 선수는 머리 스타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선수 ROTC 지금 출신입니다. 학교에서 군복무를 열심히 하고 있는 선수예요. 경기대
네, 계속해서 서로를 탐색하는 두 선수들 빨리 까주세요.
네, 진짜로 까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욕이 아니에요.
자,
까라까, 우리의 전통 응원 구호입니다.
방금 전에 김상준 선수가 대전본부 선수에게 손으로 따귀를 한 대 맞았어요. <laughs> 아무래도 긴장이 되기 때문에 예, 기분이 나쁠 거예요.
기분 나쁠 것 같은데요.
하지만 긴장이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우연히 맞은 거라서 반칙은 아닌가 봐요.
네, 반칙은 아닙니다. 고의적이지가 않으면 반칙으로 인정이 되지가 않아요. 자,
이 노랫소리 뭐지?
지금
밖에서 들리는 뽕짝 어떡하면 좋죠?
아무래도 이 인사동 문화마당에서는 저희만 <laughs> 시합을 합니다. 하지만 주위에서 다른 분들도 많이 오시고 하기 때문에.
아, 네, 선수가 먼저 넘어졌기 때문에 홍팀의 승리로 판정이 났습니다.
자, 대전본부 전수관에서 방금 전에 1승을 가져간 선수가 함지웅 선수군요.
네, 차가운 남자 경기도 차갑게 하고 있네요.
네, 네, 이 선수가 코스모스 졸업해가지고요, 회사 취업을 했다고 합니다.
아, 그런가요?
네, 생존 능력도 뛰어난 선수예요. 어우, 경기대학교에는 김성용 선수가 나왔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청팀의 김성현 선수.
오, 돌개차기 발바닥으로 제대로 들어갔어요.
네, 얼굴을 맞았기 때문에 김성현 선수의 승리로 돌아갔습니다. 작년에 최다승을 거둔 김성영 선수나 아니면 104kg의 거구 홍팀의 윤창균 선수냐.
아, 방금 전에 죄송합니다. 그 경기대학교 아리세에서 이긴 기술이요. 맴돌려 옆발 따기군요. 맴돌려 옆발 따기군요.
그랬군요. 아니, 무거웠는데 넘어갔어요. 무거웠는데 넘어갔습니다.
우와, 네, 이기고 나서 지금 허벅지 통증을 호소하고 있네요.
<laughs>
본인이 넘기면서 다쳤어요.
그런가 봐요. 팀의 장찬용 선수는요, 지난번 서울대와의 경기에서 5명을 모두 이긴 선수입니다.
장창윤 선수 저번 기술을 보니까요, 상당히 다양한 기술이 들어갔어요. 서일대 때.
안 넘어가죠?
네.
뻘쭘합니다.
<laughs> 아무래도 저희가 이 선수들에 대한 전력도 얘기를 해줘야 되고요. 전적도 얘기를. 오, 이게 돌개차기입니다. 점프를 해서, 네.
그렇군요.
점프를 해서 맴돌려 차는 게 바로 돌개. 오! 와우!
이야, 이걸 어떻게 피했나요?
<laughs> 아니 뭐 다리가 이렇게 유연합니까?
이야,
김성현 선수
저는 무술 영화를 보는 것 같은데요?
최고예요. 그리고 김성현 선수 발이 무겁습니다.
그럼요.
그러니까 무겁다는 건 발은 빠르지만 무게가 실린다는 얘기거든요.
맞는 것보다 스치는 게 따갑죠?
아, 네, 아파요. 전 그래서 택견 저희 연습할 때 김성현 선생님 옆은 가진 않습니다.
<laughs>
김성현 선수 옆은 가질 않아요, 절대로. 오, 계속적으로 돌개차기를 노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돌개차기 보여주고 있는 우리 김성현 선수.
자, 오! 장창용 선수라고 하면 특기가 있어요. 경기 중간중간에 특유의 몸짓이 있습니다. 오늘은 별로 보여주지가 않고 있는데,
두 선수 막상막하의 경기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우, 자칫 잘못했다가는 질 뻔했어요. 한순간도 긴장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자, 오!
감정 실지 마세요.
김주희 아나운서입니다. 자!
제가 이런 것 때문에 여성분들에게 가까이 오라고 한 거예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laughs>
가까이 오세요.
네, 굉장히 아쉬워하고 있어요. 지금 저쪽에 김성용 선수 뒤쪽.
저도 앞으로 가고 싶네요.
<laughs> 김성현 선수 뒤쪽에 있는 여성 팬들이 굉장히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럼요, 그럼요.
네.
장찬용 선수, 김성현 선수 두 분 다 굉장히 몸짱이고 또 미남이시고. 아유, 아유. 아. 계속해서 윗발질을 요리조리 잘 피하는 두 선수입니다.
네.
여러분 응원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저도 옆에서 열심히 박수를 치고 있습니다.
네, 두 선수 너무 멋있습니다, 오늘.
네, 오늘 이 전 경기도 그렇고요. 이번 10배틀도 그렇고, 오, 정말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아,
넘어졌어요. 장찬용 선수 넘어졌어요. 넘어졌어요. 저는 이 경기 계속 보고 싶었는데요.
네. 네, 아직 승패는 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닌가요? 아, 장외라서.
아, 아직, 예, 아직 승패가 나지 않습니다.
장외에서 넘어졌기 때문에 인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스킬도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고 있어서.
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두 선수 모두가 실력도 대단하고 그리고 사용하는 기술도 장난이 아닙니다. 자, 태기질로 연결하려고 하다가 윗발질 들어가는 거 보세요.
아, 넘어가지 않아요. 아, 누가 넘어진 거죠? 동시에 넘어졌는데.
장애.
주심 정지현 선생님 괜찮으세요? <laughs>
아, 주심이 몸개그를 보여주네요. 시간은 지금 거의 흐른 것 같아요.
그럼요.
5분 안에 두 선수 아직 경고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무승부로 승부가 나면 양 선수 모두 깃발 하나가 내려갑니다.
두 선수 다 경고 누적이 없기 때문에 이대로 경기가 계속되면 무승부로 판정이 됩니다.
자, 경기 승부가 좀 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네, 두 선수 중에 한 명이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자, 5초, 4초, 3초, 2초, 1초.
경기 끝났습니다. 두 선수 무승부로 판결이 나겠습니다.
아쉽습니다. 관중 여러분들의 열화 같은 박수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화끈한 경기 보여준 우리 두 선수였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청팀에는 백종민 선수, 그리고 홍팀에는 박남수 선수가 나왔습니다.
박남수 선수가 자, 끈질긴 체력을 바탕으로 하는 백종민 선수와 그리고 경찰 지금 근무를 하고 있는 박남수 선수입니다. 박남수 선수 특기가 있습니다.
뭐죠?
귀를 귀 안에 <laughs> 넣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귀를 귀 안에 넣는다고요?
네.
스타킹에 나가야 되겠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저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떤 특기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경기 중에 볼 수가 없으니까 우리 따로 인터뷰할 때 제가 꼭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꼭 가요. 이따 가요. 내가 아래팔 찰 테니까 네가 막아봐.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런 건가요? 설마요.
나 태기질 간다. 이렇게. 어어어.
아, 네.
장애. 오. 변칙 발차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남수 선수. 자, 여기에서 또 승부가 나지 않으면 경기대학교에서는 네 번째 선수가 나오고요. 대전본부에서는 다섯 번째 선수가 나옵니다.
정말 막상막하인 오늘 경기입니다. 두 선수 점점 얼굴이 후끈 달아오르고 있어요.
네, 두 선수 다 빨개지는데요.
10초 전입니다. 입니다. 아, 이때 얼굴 맞았습니다.
백종민 선수 한 판으로.
경기 10초 남겨놓고 얼굴을 때렸어요.
네. 네, 우리 심중현 선수는요, 스타일이 굉장히 우직합니다. 경기 스타일이.
우리 심주유 선수 보기에는 굉장히 학생 같은데 71년생입니다. 아기도 있어요.
현재 불혹이에요. <laughs> 나이 많아요. 자, 계속 경기 재개합니다. 나이의 연륜이 승부를 좌우할 것이냐, 심중현 선수 대 아니면 체력을 바탕으로 한 바퀴벌레의 끈질김을 보여줄 거냐, 백종민 선수.
발따귀는요, 발바닥으로 상대 따귀를 때리는 동작인데요. 굉장히 기분 나쁜 동작이죠.
네, 발따귀를 맞게 되면 기분도 나쁘지만 냄새도 별로 안 좋아요.
그렇습니다. 무좀 있는 분이 만약에 차면 조금 그게 문제가 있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보통 남성분들 무좀은 하나씩 가지고 다니시지 않으시나요?
아, 인철 씨도 있으신가 봐요. 어쩐지.
아, 네.
<laughs> 네, 인철 씨가 신으신 신발 제가 안 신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괜한 소리를 했군요.
네. <laughs>
다음부터는 두고 올게요, 집에다.
알겠습니다.
네. 자, 내차기.
내차기
얼굴 이때 맞았습니다.
정확한 후려차기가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경기대학교 아리세 백종민 선수가 한방울 선수로 오늘 기록이 됐습니다.
경기대학교의 김성현 선수와 맞서서 너무나도 화끈하고 박빙의 경기를 보여준 우리 장찬용 선수 모셔봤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멋진 윗발질을 피하는 그 포스부터 시작해서요. 모든 경기가 제가 봤던 택견 배틀 중에 제일 화끈한 경기였던 것 같거든요.
예.
본인은 어떻게 평가하세요, 이번 경기?
아, 그냥 이기기만 위해서 시합하는 게 아니라 제 자신의 실력에 좀 더 나은 증진과 그다음에 상대방한테 또 제가 이제 모든 걸 다 보여주는 게 상대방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예, 그래서 그냥 열심히 할 뿐입니다. 예.
무승부라서 좀 아쉽진 않으신가요?
예, 사실은 정말 꼭 이기고 싶었는데요. 근데 모두 아시다시피 김종훈 선생님은 예, 잘하시는 분이니까요. 근데 왜 강하다고 하는지 느낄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예.
네, 다음번에도 멋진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장찬용 선수였습니다. 강력한 윗발질 그리고 무대 매너까지 <laughs> 갖추신 우리 김성현 선수 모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니, 이렇게 매번 경기마다 너무 화끈하게 보여주시는 거 아닌가요?
저번에는 화끈하게 졌고 <laughs> 이번에는 화끈하게 하다가 말고 <laughs> 다음엔 정말 화끈하게 할게요.
<laughs> 네, 하지만요, 경기 자체는 굉장히 다양한 스킬 보여주셨거든요. 도대체 그 힘의 원천은 뭔가요?
술을 끊어서 그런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런가요?
이게 근데 오늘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럴 땐 술을 먹어줘야 되는 것도 같고요. 그렇지.
아니요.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우리 김성현 선수가 작년에 최다승 하셨잖아요. 근데 지금 계속 지거나 무승부인데 술을 끊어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럼 먹으란 얘기죠? <laughs>
그럼요. 먹으면 더 잘하실 것 같은데요?
장찬현 선수 오늘 처음 붙어봤는데 정말 잘하시더라고요. 다음에 한 번 더 기회가 되면은 한판 하죠. <laughs>
<laughs> 술 끊은 우리 김성현 선수와의 인터뷰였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모습 기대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경기대학교 아리세를 승리로 이끈 주역 우리 백종민 선수가 제 옆에 와 있습니다. 많이 힘들어 보이세요.
아, 예. 예, 조금 힘듭니다.
<laughs> 네.
예.
아니 체력적으로 문제가 많았을 것 같은데 안 힘드세요? 지금 이렇게 땀도 많이 흘리시고.
예, 원래 좀 제가 운동을 결련을 많이 안 해가지고 좀 체력적으로 좀 힘들었는데요. 그래도 운 좋게 이길 수 있게 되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택견 배틀 판에서 개인적인 목표가 있다면요?
네. 개인적인 목표는 승률 50%만 넘는 겁니다.
그렇군요.
예, 예.
그러면 요번 2010 택견 배틀에서 승률 50% 넘기를 꼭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저하고 같이 화이팅 한번 하실까요?
예, 예. 예.
자, 퍼센트 넘는다! 화이팅!
파이팅!
<laughs>